안녕하세요, 양원입니다. 자, 오늘도 제 옆에는 부동산계의 최강, 최광석 변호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야, 실내에서 또 오랜만입니다.
네.
예, 야외에서 저번에 찍다가, 예, 오랜만에 찍으니까 이게 다루시는 게 좀 늦습니다.
<laughs> 네. 네, 오늘 좀 버벅대네요, 좀.
<laughs> 자, 오늘 십이월 일일입니다.
네.
아, 오늘 촬영 날이 공교롭게도 이 공인중개사 합격 발표 날이에요.
네. 그러게요. 오늘 좀 뭐, 요것뿐 아니라 다른 것도 좀 찍으려고 날 잡았는데, 어, 해필 그 발표하는 날, 어, 그래서 제가 어, 어제 그 합격 버전과 불합격 버전 두 개를 이게 준비를 했었는데, 어,
예. 음. 예. 예. <laughs> 아, 이게 이 결과를 기다리는 수험생은 그죠, 그죠.
예.
아, 뭐 밀려 쓴 거 아닌가 그런 또 생각이 들잖아요, 한편.
예. 뭐, 밀려 쓴 것보다는 워낙 그 아슬아슬하게 몇 개 차이 아닌 걸로 그때 돼가지고 어, 혹시나 또 뭐 이렇게 조금 이게 아슬아슬한 사람들은 불안불안하잖아요, 항상 사는 것이.
예. 아. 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자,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예, 합격했습니다. 네, 예, 예.
축하드립니다. 박수 주세요, 선생님. 예. 아유, 또 이게 이렇게 또 몇 문제 차이로, 뭐 문제 차이가 별로 안 났다고요?
아이, 참, 음. 예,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세 문제 정도, 어, 그렇게 그 합격했을 거라 봤는데, 어, 네 문제더라고요.
음. 예.
한 문제 더, 예, 예, 예.
아, 하나 더 맞았네. 예.
아마 덤으로, 예,
야, 이게 중개사 시험 볼 때 그 강사들이 얘기하는 게 딱 세네 개 차이로 합격하는 게 최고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음.
예.
그래서 뭐 중개법인도 최강이 아닌가.
<laughs> 어, 그렇다면 이게 합격을 했는데, 자, 뭐 점수표를 준비하셨다고요?
예, 예. 아, 예. 뭐, 뭐 잘 나오지는 못해가지고 <laughs> 좀 창, 창피하긴 한데, 그게 좀 이렇게 즐겁게 보시라고.
예. 네. 그래도 한번, 예. 예.
이 부동산 전문 변호사라는 사람은, <laughs> 이 보시면 이제 일 차는 이렇게 평균 칠십삼 점대고, 어, 이 차는 육십삼 점대입니다.
쉬운 게 아니다. 예. 음. 와, <laughs> 이 차가 아슬아슬했네요, 진짜.
예, 예.
예.
그리고 일 차 시험 부동산 학개론 육십칠 점 오, 민법 및 특별법 팔십 점, 이렇게 됐고요.
음. 오. 예. 어, 잘 맞, 민법은 잘 맞으셨네요.
그리고 이 차 이제 공인중개사법, 요거는 팔십이 점 오.
아이고, 팔십, 최고 득점이십니다.
<laughs> 그랬습니다.
역시 그 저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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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문제 출제자로서, 예.
그리고 나머지 이제 공법 오십이 점 오, 그 다음 공시법, 세법, 그 다음에 오십오, 이렇게 해서 <laughs> 아슬아슬하게 예, 됐습니다.
음. 어.
예, 예.
<laughs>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네, 네.
근데 이 중개사 시험을 그냥 보신 게 아니라 또 다른 걸 준비하시느라고 또 따신 거잖아요.
네.
어, 뭐 저는 이제 중개법인, 아, 지금 좀 이따가 이제 중개법인 이제 업무를 본격적으로 이제 함에 있어서 어, 어떻게 이제 할 거냐, 그 포부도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그, 일단 시험 이야기가 났으니까, 음, 그, 에, 제가 좀 자신 있었던 과목이 어쨌든 이제 법률가이기 때문에 아, 민법하고 또 공인중개사법은 또 저술까지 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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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네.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두 과목이 좀 자신이 있었는데, 아, 아무래도 그 자신감이 있으니까 좀 이렇게 공부 방법도 어, 교과서를 안 보고 하거든.
네. 음,
제가 저번에 그 요약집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 요약집을 다른 과목들은 다 요약집을 했는데 요 두 과목은 그냥 법 조문만 봤어요, 사실.
음, 네, 그렇다고. 예.
예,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싹 봤다면서요.
예, 근데 그 민법 민법은 물론 조문이 많지만 공인중개사법은 마흔 몇 개밖에 안 되거든요.
음,
어, 그래서 교과서는 어차피 이렇게 그 법 조문을 좀 이렇게 꼬아서 어, 변형해서 그 취지를 좀 풀어서 설명한 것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냥 뭐 법 조문은 제가 충분히 그냥 제 나름 이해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 두 과목은 그냥 법 조문만 가지고 여러 번을 정독해서 그냥 그 공부했는데 어, 그거는 그냥 어떻게 보면, 야, 이거 기본 실력이 참 중요하다는 게, 다른 과목들은 그, 이제 그렇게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어, 그 적어도 이제 그 요약집을 봤거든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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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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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런데 아시다시피, 지금 보시다시피, 그 민법하고 중개사법은 제대로 점수가 나왔고, 어, 다른 과목들은 이렇게 너무 형편없이, 어, 그렇게 나왔더라고요.
중개사. 예, 잘 나왔고. <laughs>
야, 그래서 이게 그 기본 실력이 역시 중요한 게 아닌가. 아, 공부 절대량을 보면은 어쨌든 이 시험에서는 민법과 공중사법은 별로 공부를 안 한 셈인데, 시간 투자를 안 한 셈인데, 그래도 이렇게 문제를 풀 때 좀 이렇게 아, 요거는 아닌 것 같다, 맞는 것 같다라는 감, 음, 이런 감이 어떤 기본 실력에서 나오는 게 아닌가, 아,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 음, 어, 음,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반, 음, 반대로 또 다른 과목은 공부를 그 어쨌든 요약집을 좀 그, 어, 열심히 보긴 봤는데, 아, 그게 이해가 제대로 안 된 거죠.
예, 이 팔십 점, 예, 예, 예. 아,
아, 그게 이제 그렇게 실무를 안 해보고 어, 숙지를 안 해보고 안 되고 그냥 날림으로 약간 이렇게 그 겉핥기로 이렇게 하니까 그게 적용이 안 되고, 더구나 저는 또 문제도 안 풀었잖아요.
숙지가 안 된 거죠. 예, 음,
아, 그러니까 이제 점수가 <laughs> 음, 음, 음,
예. <laughs> 그러면 이제 준비하시는 공인중개사 시험 보시는 분들에게 조언 한마디 해주셔야죠.
네. 뭐 따로 할 말은 없습니다. 제 점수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어, 그냥 그 어, 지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결대로 어, 공인중개사 시험은 시험 나름대로의 어떤 그 방법이 있으니까 그 결대로 어, 교과서 보시고 또 기출 문제, 어, 그 유형이라는 게 참 중요하잖아요.
음, 음, 음.
어, 그 유형을 정확하게 파악해가지고 그 시험에서 당황하지 않도록 어, 열심히 그대로 대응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그치. 음. 네. 많이 당황하셨나 봐요, 시험 보면서.
<laughs> 그러게 원래는 이제 저도 이제 뭐 이게 고득점 생각은 아예 추호도 없었고 그냥 지금 일 차처럼 한 어, 카트라인 육십 점에서 한 십 점 정도 더, 예, 칠십 점, 예, 팔십 점 요 사이가 이제 목표였는데 그냥.
그러니까, 예. 칠십 점, 평균 칠십 몇 점, 음, 음,
근데 이제 일 차는 예상대로 됐습니다만 이 차가 너무 <laughs> 당황스럽게 못 나왔더라고요.
네,
문제가 어, 정말 어려웠습니다. 예, 예.
예. 예. 수험생분들은 열심히 문제 많이 풀어보시는 걸로.
예, 네, 네.
예.
음, 그리고 좀 뭐 제가 공부를 많이 안 하는 입장에서 사실은 좀 그 조금 죄송하기도 하고 이게 이제 저는 어떻게 보면 좀 시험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약간 특이한 어, 법률가로서 뭐 변호사이기도 하고 또 부동산 업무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랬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전문이시고.
예, 그러니까 저는 뭐 그 시험 수험생들한테 뭐 이렇게 딱히 드릴 만한 아, 그런 말씀은 사실은 조금 죄송하기도 하고 너무 공부를 설풋해 가지고 아슬아슬하기는 합니다만 겨우 돼서 어쨌든 조금 죄송하기도 하고 이번에 또 합격 못 하신 분들도 많을 텐데 예, 그런 분들한테 조금 더 하여튼 그 기본에 충실하게 아, 공부해 하시는 것이 맞겠다 말씀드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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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시험 결과는 합격으로 됐고요.
네, 네, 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개법인을 이제 설립하시려고 따신 거잖아요.
음, 네, 네, 음, 네,
어, 앞으로 뭐 계획이나 뭐, 뭐 지향하시는 뭐 그런 게 뭘까요?
음, 네. 우리 이제 중개 법인을 일단 설립했지 않습니까? 어, 최강 빌딩이라고 해서 설립했고 우리 양 대표를 그 대표로 모셨는데 일단 뭐 제가 이제 합격했으니까 어, 먼저 잘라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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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요. 어, 그렇죠.
양 대표를 자르고 어, 어, 예, 취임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만 예, 좀 사임을 <laughs> 네, 그러니까 어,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어, 그게 이제 제일 그 첫 번째 해야 될 일이고 어, 그다음에 이제 뭐 우리가 개설 등록 어, 그런 부분도 제 이름으로 하기 위해서 좀 보류했는데 개설 등록하고 또 연수죠.
저는 이제 <laughs> 대표에서 물러나서, 네, 네. 한 한 달 반 정도 대표. <laughs> 네, 네. 음, 네. 실, 실무교육.
실, 실무교육 어, 그 부분도 좀 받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이제 차, 차근차근 이제 할 수 있는 단계를 좀 밟아가야 되고 어, 앞으로는 뭐, 에, 제 계획은 그냥 조금 이게 제가 실무를 그 해보면 중개 업무 자체가 뭐랄까 너무 이렇게 그, 그 고객에 대해서 정보를 많이 감추려고 하는 아, 그런 경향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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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죠. 음,
그러니까 내놓고 공개적으로 투명하게 이렇게 못하고 모든 정보를 다 감추고 어, 그러면서 이제 자기 그 정보의 가치를 높여서 거래를 시키는 이런 이제 어, 패턴이 되다 보니까 그게 부작용이 참 많아요.
그렇죠. 음, 음. 아, 음,
어, 심지어 뭐 상대방 연락처를 잘 안 가르쳐 주는 경향이 많거든요.
임차인이 아니면 매도인, 당사자 간에요?
거래, 거래 당사자 간에 예, 서로 소통해야 될 필요도 있는데 그 상대방 연락처를 가르쳐 주게 되면은 문제가 생긴다.
어, 이- 이상, 중개인들이 막는 거 아닌가요?
아, 그렇죠. 중개인들이 막는 거죠. 그게.
예, 괜히 따로 들어갈까봐 또 뺏길까봐 뭐, 정보를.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거래, 거래 체결되기 전에도 그런 경향도 있습니다만, 어, 거래 체결된 이후에도 연락처를 서로 모르게 해서, 어, 그 정보를, 예,
어, 음, 음. 와, 그래요? 그, 계약서에 다 있는 거 아닙니까, 연락처가?
계약서에 연락을 안 주는, 안 적어두는 거죠.
아, 일부러.
어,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그, 그, 제 아는 지인이 이제 요, 그 반포에, 어, 뭐, 그 보증금 크게 해가지고 이제 임대차, 그 주거용으로 임대차를 사는데 계약기간 만기가 돼가지고 집주인하고 연락을 하려고 그러니까 계약서에 연락처가 없는 거예요.
음, 음. 네네네, 아.
어, 그래서 갱신 계약을 하고 싶은데 그 연락처를 모르니까 중개업자한테 연락을 하게 되는 거예요.
어, 음, 음. 그렇죠. 부동산 전화번호, 예.
예, 그러면 이제 그 중개업자가 그걸 그 계기로 해가지고 또 이렇게 계약서 써주고, 어, 그래서 이제 그 약간 정보를 통제하는 건 효과인데 그런 게 있던데 너무 지나치다 보니까 고객 서비스 차원에서는 불만이 나오는 겁니다.
펜 중간에서, 어, 음, 그렇죠. 아, 수수료가 크니까 또 이거 안 주는구나.
예. 네, 네. 그리고 또 그, 어, 이게 상대방을 좀 알게 되면, 예를 들어서 이제, 이제 뭐, 어제도 이제 그런 일이 있었는데, 어제도 이게 매매 계약을 하기 위해서 이제 그 한 백억 단위의 빌딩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그 계약서를 이제 쓰러 매수자 쪽, 우리 이제 의뢰인은 매도인이고, 어, 매수자 쪽 그 어, 중개업자가 온다고는 하는데, 그 우리 변호사적인 입장에서는 이제 계약서에 미리 이제 계약서를 보내가지고 계약서도 좀 컨펌하고, 그다음에 매수인도 이제 넣어서 어떤 사람인지 좀 우리도 우리도 좀 확인도 하고, 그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음, 음, 예. 확인하고, 음, 음. 그렇죠. 가장 중요하죠.
예, 근데 이제 그게 어, 매수인 정보를 알려줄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공란으로 두는 거예요, 그거를. 하루 전까지도.
아,
어, 그래서 서로 연락이 안 되도록, 자기가 없으면 그 소통을 못 하도록.
아예 통- 소통을 못하게.
어. 그러다 보니까 매도인으로서는 뭐 매수인 정보를 확인할 방법이 없이 어느 날 갑자기 똑 나타난 사람한테 예, 계약서를 쓸지 말지를 고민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태가 되잖아요.
어, 그날, 음, 그날 확인해야 되고.
예, 그게 이제 이게 전형적인 어떤 지금 우리 중개업계의 어떤 문제점, 폐단인데, 아, 그런 부분을 저는 조금 이렇게 바꾸어 나갈 수 있는, 조금 정보를 공개하고, 어, 또 이제 정보 공개하면 그러면 중개업자는 그러면 뭐, 뭐 먹고 사냐, 다 자기들끼리 뭐 짓거리 해버리고, 이런 우려는 또 다른 부분으로 또 보완할 수 있는 어, 그런 그 계획을 좀 세우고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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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저는 큰 거래하는 걸 보지 못해서 그냥 아파트나 뭐 이런, 이런 거니까 저는 몰랐는데, 아, 큰 거래는 이렇게 다 감추는군요.
음, 네, 네. 그렇죠. 큰 거래는 이권이 크기 때문에 그 수수료 한 건에 따라서 보수가 몇 천만 원이 그냥 왔다 갔다 하잖아요.
어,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게 치열합니다, 되게.
어,
네.
아, 그런 거에 대해서 약간 투명하게.
네. 네.
음, 음,
의사소통, 그러니까 거래 당사자와 의사소통도 투명하게 하고, 정보도 그대로 공개하고, 어, 그 다음에 어, 아까처럼 뭐, 어, 좀 이렇게 가급적이면 투명화, 그 다음에 음, 공개, 아, 이런 부분을 이제 원칙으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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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수수료율도 정말,
네, 수수료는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영 점 이로 다 표방하고, 아, 그리고 또 하나, 아, 자랑거리는 이제 제가 그 법무사, 뭐 세무사, 감평사, 그 다음에 건축사 이런 분들을 그 각종 전문가들을 또, 예, 예, 그 유능한 분들을 제가 좀 많이 업무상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그런 분들을 이제 저희 중개법인의 자문위원으로 이렇게 모시고, 또 그 자문위원들하고도 지금 이제 섭외를 거의 다 했는데, 그분들도 가장 저처럼 이게 그 최상의 서비스를 가성비 높은 가격으로 라고 하는 이제 그런 그 부분에 좀 그 같이 맞춰줄 수 있도록, 어, 그런 자문위원들 보수도 이렇게 최대한 낮춰줄 수 있도록 하는 부분을 조율을 다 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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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잘 알고 계시겠죠. 네, 음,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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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다 이- 마- 말씀드리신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런 분들도 뭐 저희 홈페이지나 블로그나 또는 카페나 이런 부분에서 그 보수를 투명하게 이렇게 공개하는, 어, 예를 들면 법무사로 이 빌딩 이전 등기를 하는데 그 법무사 수가가 어느 정도다라고 이렇게 표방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 어, 그거를 지금 좀 만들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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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얼마 들었으며, 음, 음,
예, 그래서 의뢰인들이 보시면 지금 뭐, 아, 이게 뭐 중개해가지고 지금 관행이 왜 뭐 법무사 소개시켜주고 얼마 떼먹고, 얼마 떼먹고, 그렇죠.
음. 얼마, <laughs> 프로페이지 받고, 예, 예,
예, 예. 뒷, 뒷돈 받고 하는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이제 의뢰인들한테 돈을 좀 많이 받아야, 많이 받아야 거기서 야, 떼먹, 떼먹는 부분이 나오거든요.
음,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저는 그게 아니라 정당하게, 어, 이 법무사는 얼마밖에 안 받는다라는 부분을 표방할 수 있도록, 어, 어, 그래서 고객이 가장 그, 그 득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구조.
음, 음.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이 부동산계의 정찰제 같이, 예, 어, 가격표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예, 대충 봐서 얼마, 얼마 연결하면 얼마 또 주고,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정찰제.
뭐 그런 것도, 네. 그렇죠. 예, 예, 예. 네, 네, 예. 그런 것도 이제 넓게 보면은 어떤 투명하게 하는, 예.
음, 음, 음,
이게 거래 정보 이런 부분들도 다 투명하게 하지만 또 보수라든지 또 뭐 소개하는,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어, 투명하게, 어, 가장 고객에게 도움되는 방향으로 하겠다라는 부분을 일단은 제일 중요한 원칙.
음, 음. 그리고 저렴하다고 나쁜 게 아니라 질 좋은 서비스.
어, 그거는 이제 고객이 평가하시면 되죠. 네.
어, 알겠습니다.
그죠. 음.
기대가 됩니다.
네.
예.
<laughs> 네.